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원익홀딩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굉장히 좋은 흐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러가지 이 홀딩스라는 개념은 벤처 투자, 이 부동산 개발 엄청나게 상승의 모멘텀에 재료를 폭발적으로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책 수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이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의 수익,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관련된 부분, 반도체, 원익 로보틱스 여러 가지 재료들이 정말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하방 압력 받았을 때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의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 요 박스권이 그려지는 요 눌림과 반등의 구간, 눌림과 반등의 재료가 동반되는 과정만 체크하셔도 원익홀딩스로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제 영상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로 우리 원익홀딩스 주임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되겠죠. 주식시장이 완벽하게 살아나면서 동학개미 운동까지 코스피가 삼천백 선을 또 한번 돌파하는 이례적인 일이 발생을 했고, 제 영상을 보시고 유월 삼십일 월요일날 이렇게 오후 아홉 시 구 분 매일 부탁합니다. 영상 아주 잘 봤습니다. 제가 다음날 일괄 발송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죠. 지금 칠월 일일 화요일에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종목명 원익 매수 타점 팔천백오십 원에 매도 구천칠백오십 원에 일 차 안전하게 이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추가 상승 신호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추가 타점까지 문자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케이뷰티 코스메틱 전부 지원 혜택이 되면서 중국과 수주 계약 이백억 수출 상승에 완벽한 모멘텀이 형성이 됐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 지금 삼천백이십 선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연일 상승하는 과정. 여러분들 이게 바로 시황이 살아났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는 절대 이러한 기회를 놓치면 안 되고요. 지금 현재 구간 원익에 대해서 정확하게 칠월 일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고, 지금 올라가는 자리가 오늘 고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찍었지만 상승이 많이 나온다라는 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칠월 일일 이십 퍼센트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 가십시오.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할 수 있는 오늘 원익의 하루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살아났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방법이고, 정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이미 거의 천육백 분 정도가 넘었고 계속해서 받고 계신 분들 중복 문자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나도 요 내 상황과 내용, 비중, 평단이 좀 맞아 들어갈 때 꾸준하게 살펴보시다가 어 요거는 내가 좀 관심 있었던 종목이다. 요거는 내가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종목이다 생각되실 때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이렇게 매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찾아오죠. 지금이 그 기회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만들으실 때 안전한 익절 금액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추가 타점까지 제가 요 상승의 모멘텀 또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니까 이러한 구간 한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왕성하게 좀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한국아이엠이 우리 원익홀딩스의 이 주가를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이백만 주 사고팔고를 고스란히 반복을 했어요. 삼천육백만 주 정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익률에 대한 구간이 형성이 됐고, 일별 주가나 요 수급을 먼저 보시는 게 좋겠죠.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순매수가 외인, 기관, 금융투자, 투신 너나 할 것 없이 엄청나게 담아내고 있고, 올라갔던 자리들의 지금 현재 이 구간이겠죠. 모든 내용에 대한 선반영이 돼서 올라가고 있고, 실제로 계약이라든가 일정이 표면적으로 여러분들 발표가 나오는 모든 과정의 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기대와 가치로 올라갔던 자리에서 또 한번 완벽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줄 수가 있고, 엄청나게 물량을 담았어요. 오늘 여러분들 백삼십만 주 가까이 담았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체결 금액대를 우리 원익홀딩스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큰 자금들의 이탈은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크게 매도를 하면서 단기 차익 실현은 보지만 또 추가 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워낙에 자리가 좋은 완벽한 자리의 우상향 방향, 이보다 더 좋은 차트의 흐름이 있을까요? 올라갔던 자리 차익 실현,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계곡형의 패턴을 그려주고 또 한 번 재료, 이렇게 그려주고 또 한 번의 재료. 이거는 유통 보유 주식 수량과 데이터 값이 평단이 산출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께서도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셔야겠습니까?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항상 이 투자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칠월 달에 일정이 잡혀있는 구간이 여섯 번의 일정이 이미 한 번에 시작이 됐고요. 이러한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나머지 다섯 번의 일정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일 차 라인부터 오 차 라인까지의 수익률을 또 한 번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점에서 매수 잘하고 고점에서 매도했더니 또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는 경우들 굉장히 많이 경험을 하셨잖아요. 하방이고 끝났겠구나 했더니 쭉 빠지는 경험들도, 이게 바로 원익홀딩스 주식을 충분히 잘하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보와 자료가 그동안 좀 부족했기 때문에 지금 장이 완벽하게 살아나는 과정에 있어서 자료와 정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자산운용사 일 등 트레이더가 어떻게 이 두 장의 페이지로 일목요연하게 담아놨는지 꼭 내용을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이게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죠. 우리 원익홀딩스 주님들 이렇게 원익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언제든지 시청하시는 이십사 시간 자동 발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두 장의 핵심 포인트의 가이드로 계좌 운영에 대한 방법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고 횡보나 이 하방 압력 받았을 때 멘탈이 흔들리시지 않을 수 있는 재료가 뒷받침이 돼 있다라는 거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는 준비를 잘 하시는 분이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무료 정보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우리 원익홀딩스 주님들 많은 도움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실시간 브리핑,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하는 시간의 부분, 타점 브리핑, 그 외 뉴스 정보까지 이게 바로 여러분들 빠르게 체크해 보시는 과정 충분히 살펴보셔야 되겠죠. 제 영상 인사말 하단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요. 이렇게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변동성에 대한 준비, 수익 구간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지금 올라가면서 꼬리를 달고 이미 신고가를 기록하는 과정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원익홀딩스 주인들께서는 계속되는 자료를 바탕으로 지금 이 구간이잖아요. 계속되는 연일의 신고가를 기록하는 완벽한 자리, 더 큰 수익 지금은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원익홀딩스 주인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십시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